오늘을 사랑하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21번째 날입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우리의 그 믿음의 삶을 달리기 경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스타디움에서 계주가 열리는 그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보다 앞서 믿음의 삶을 살았던 그 선배들은 자신들의 그 경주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에 경기장 그 관람석을 가득 메운 채로 우리의 경주를 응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를 둘러싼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라는 그 표현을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응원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한국의 축구가 열렸던 2002년도 그 서울 월드컵 4강의 장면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한국에는 훌륭한 축구 선수들이 많이 있지만 그 후로 한 번도 그런 좋은 성적을 내진 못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홈그라운드의 그 이점을 살린 국민들의 그 엄청난 응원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그 응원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그들도 우리가 겪은 것과 같은 크고 작은 어려움과 환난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그러한 모든 것들을 이겨낸 자들이 우리에게 조금만 더 견디라고, 조금만 더 힘을 내라고, 할 수 있다고 그런 외치는 응원은 우리에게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나만 겪는 고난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나와 같은 어려움 혹은 더 큰 어려움을 이겨낸 선배들을 보며 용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경험하곤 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우리 신앙의 경주는 빨리 달려서 1등을 하고 2등을 하고 3등을 하는 그런 순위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완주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온전한 인내를 위해 십자가를 끝까지 참으시고 승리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힘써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사순절의 기간은 우리의 그 모든 믿음의 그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흔들리지 않은 그 믿음의 아버지이고 믿음의 모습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비록 우리가 뜻하지 않은 그 어려움을 만나고 또 숨이 턱 차오르는 그 괴로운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주님이 먼저 저 결승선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심을 바라보며 우리를 위해 힘껏 지금도 함께 동행하시며 응원하고 계시는 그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함께 기억하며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훗날 주님을 만날 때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면류관을 기쁨으로 우리가 함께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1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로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이 한센병의 환자 그 10명을 만나서 그들을 치유해 주시는 그 장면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유대인과 사마리안이 섞여 있었을 것이고 또 스스로 동병상련하면서 함께 그들은 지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당시 그 한센병 환자의 그 회복을 제사장에게 보여 증거를 삼았던 것처럼 먼저 제사장에게 가라고 하신 대로 그들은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 길을 가는 동안 그들은 치유를 경험하였고 그 중에 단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만 예수님께 돌아와 엎드려 절을 하는 장면을 우린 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 이방인 한 사람밖에 없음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시죠. 누가복음이 이 데빌리오에게 쓴 그림을 볼 때 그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흘러가는 그 영향력을 끼치고 있음을 반영하는 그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한 절박한 심정으로 주님을 의지한 사람에게 이런 치유와 구원의 은혜가 임할 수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께 절박하게 나아가며 의지하고 있으십니까? 주님의 고난과 주님의 그 죽으심 없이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도 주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예수님의 고난이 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우리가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더 드립니다. 사마리아 이방인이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의 고백을 했던 것처럼 나의 삶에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것이 이어지고 있으십니까? 주님의 구원을 늘 잊지 않고 계속 감사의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결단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의 삶의 여정을 다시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에 있었기에 우리의 삶이 구원받고 영생을 얻고 누리게 되었음을 일평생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매 순간에도 주님의 은혜로 나의 삶이 어떻게 변화받을 수 있는지 깊이 생각하며 감사하는 오늘 하루의 여정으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